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 마이클. 반가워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음, 어, 날씨가 조금 추워졌잖아. 어, 그래서 조금 감기 몸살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몸이 좀 오실실 춥기도 했어. 어, 그래서 따뜻한 티를 마시고 또 따뜻한 음료를 마셨더니 조금 회복이 되었었어. 아, 그러시구나. 우리 마이클은 어떻게 지냈어요? 새학기가 시작됐잖아요. 음. 그래서 학교에 갔는데 제가 발표를 해야 돼요. 프로젝터를 음. 앞에 나가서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그렇구나. 그 발표를 할때 사람들 앞에 나갈 때 마이클은 떨려? 많이 떨려요. 그래서 사실은 선생님께 기도 부탁을 좀 하려고요. 기도해주세요. 그래, 마이클, 우리가 할수 있는 것도 있지만, 할수 없는 것들이 더 많아. 할수 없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할 때, 음, 두려운 마음이 아닌 담대한 마음을 주실 거야. 우리 함께 기도하자. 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음, 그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 예배를 위해서 출발할 텐데, 우리 마음에 무거운 마음, 힘든 마음, 또할수 없는 마음, 또 내려놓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예배로 출발할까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네, 네네네. 예배로 출발! 출발! 자, 함께 기도할게요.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이렇게 거룩한 아름다운 주의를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이 기쁜 날에 하나님 오늘도 만나주시고 우리의 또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에게 함께하여 주세요. 이 시간 예배에 말씀과 또 기도와 찬양과 또 우리 함께하는 이 시간을 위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세요. 또 주님께서 함께하실 것을 믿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주님을 기대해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실까요? 오늘 말씀은 에스더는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요. 오늘의 말씀 함께 보세요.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에스더 4장 16절 말씀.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으쓱, 으쓱. 길을 비켜라. 나는 신하들 중에 제일 높은 신하, 하만이다. 하만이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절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절하지도 않았어요. 얄미운 모르드개, 꼭 혼내주겠어. 하만이 아주 무시무시한 계획을 세웠어요. 큰일났어요. 하만이 우리는 유다 사람들을 다 없애려고 해요. 왕에게 가서 도와달라고 말해주세요. 모르드개가 왕비 에스더에게 전했어요. 하지만 왕비 에스더에게 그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어요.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전했어요. 누구든지 왕의 허락 없이 왕에게 나아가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자 모르드개가 다시 에서에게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비로 세워주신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 일을 위해서예요. 그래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어. 에스더는 결심했어요. 에스더는 모르디에게 전했어요. 지금 바로 유다 사람들을 모아서 3일 동안 함께 기도해 주세요. 저도 기도한 후에 법을 어기더라도 왕을 찾아가겠어요. 만약 그래서 죽게 된다면 죽겠어요. <laughs> 하나님 도와주세요. <laughs> 우리 유다 사람들을 구해주세요. 하루, 이틀, 사흘, 에스더와 모든 유대 사람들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3일째 되던 날이었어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용기를 내어 왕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왕이 에스를 더 보자. 스르르 금유를 에스더에게 내밀었어요. 그리고 사랑스럽게 바라보며 물었어요. 사랑스러운 에스더. 무슨 일이오. 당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소. 에스더는 왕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제가 오늘 잔치를 열 테니 하만과 함께 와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잔치를 준비했어요. 왕과 하만이 잔치에 왔어요. 왕이 말했어요. 에스더, 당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소. 에스더가 왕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내일 잔치에 한번더 와주세요. 그때 제가 원하는 것을 말씀드릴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잔치를 준비했어요. 다음 날에도 왕과 하만이 잔치에 왔어요. 왕이 말했어요. 에스더, 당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소. 에스더는 울면서 말했어요. "왕이시여, 저를 살려주세요. 유다 사람들을 제발 구해주세요." 누가 감히 당신을 없애려고 한단 말이오. 바로 저 나쁜 하만입니다. 에스더는 하만을 가리켰어요. "뭐라고?" 여봐라! 하만을 잡아라! 왕은 하만에게 큰 벌을 내렸어요. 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 에스더와 모르드게 유다사람들은 기뻐하고 즐겨하며 잔치를 열었어요. 에서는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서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에서를 통해 유다 사람들을 구해주셨어요. 우리도 에서처럼 어려운 일이 생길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살아가요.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에스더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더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유다 사람들을 구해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헌금을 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귀하게 하나님께 헌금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 받아 주시고 하나님 많은 축복을 친구들에게 내려 주세요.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에스더가 왕에게 용기 있게 나아갔던 그 용기를 하나님, 우리 친구들한테 주시고, 늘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죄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예배 드렸는데 어땠어 마음이? 예배가 드고 나서 마음이 한결 좋아졌어요. <laughs> 그리고 음? 잘할 수 있다는 믿음도 생겼어요. 그래요, 맞아요. 선생님도 오늘 말씀 들으면서 음, 에스더처럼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에게는 기도라는 또 그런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선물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기도하면서 어려운 일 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다음 시간에도 우리 모두 즐거운 마음으로 만나요. 사랑해요. Bye. 안녕.